로버트 기요사키의 책 부자아빠 가난한 아빠는 부자 마인드를 공부하기 좋은 책입니다. 어떤 것을 배우려고 할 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고자 하는 일을 성공한 사람에게 배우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성공했기 때문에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 방법을 아는 것은 우리의 시간을 줄여줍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다면 누구에게 배워야 할까요? 우리는 부자에게서 배워야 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적극적으로 배워야 합니다. 책을 통해 배우고 강연을 통해서 배우고 경험을 통해 배워야 합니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는 금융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챕터별로 부자의 특성을 설명합니다. 책이 간결하고 명료하여 내용을 이해하기 쉬워 강력 추천합니다. 오늘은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가 왜 부동산을 좋아하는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첫째, 부동산은 안정적이고 변화 속도가 더디다. 현금 흐름도 안정적이고 관리만 제대로 한다면 가치가 오를 확률이 크다고 합니다. 부동산에 대해 충분히 공부하고 경험을 쌓은 저자입니다. 충분한 공부가 선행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저자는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얻게 되면 세금을 내고 나머지를 부동산에 투자하여 자산 기반을 더 튼튼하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자는 여러 개의 스타트업에 투자하여 큰 수익을 얻게 되면 부동산에 재투자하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스타트업 투자를 할 때 주의사항은 망하는 스타트업이 무지하게 많다는 것입니다. 둘째, 사람들은 부동산을 싸게 살 수 없다고 이야기하지만 뉴욕이나 도쿄에서도 그리고 교외 지역에서도 값싼 기회는 존재하지만 대부분 이를 간과한다고 합니다. 부동산 가격이 대단히 높은 싱가포르에서도 열심히 돌아다니면 괜찮은 거래 기회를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금융교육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눈앞의 기회를 보지 못한다고 합니다. 금융교육을 받지 못했으니 우리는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스스로 공부를 시작해야 합니다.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공부를 시작해야 합니다. 자신의 근로소득을 자본소득으로 바꾸어 노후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은퇴 이후의 준비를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